2020년 1월 6일 포항의 한 가정집의 평화가 깨졌습니다. 오후 5시 30분 아버지와 29세 아들 A 사이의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A의 심각한 정신질환으로 인해 쌓였던 갈등이 비극적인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망상장애로 고통받던 A는 극심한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끝낼 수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아버지를 공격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아버지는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잔혹하고 끔찍했던 공격은 다행히 실패로 끝났습니다. 아버지는 부상을 입었지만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범죄 행위에 있어 정신질환의 역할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정의와 연민의 경계를 시험하는 법정 공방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2. 정의와 자비 사이 법정 드라마. 법정은 서로 다른 관점이 충돌하는 격전지가 되었습니다. 검찰은 범죄의 심각성에 초점을 맞춰 A를 위험한 인물로 묘사했습니다. 죄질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을 주장했습니다. 반면 변호인 측은 A의 정신질환 병력을 강조하며 그의 행동이 망상 상태의 직접적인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1심 법원은 범죄의 심각성을 인정하면서도 A의 상태를 고려하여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처벌과 A의 질환에 대한 이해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회복한 아버지의 지원을 받은 A는 항소했습니다. 아들을 향한 용서와 깊은 이해로 아버지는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아들의 정신 상태와 재활 가능성을 고려해달라고 법원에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마치 영화 변호인처럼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싸웠습니다. 3. 미로 찾기, 정신질환과 형사책임. 항소심 재판부는 복잡한 딜레마에 직면했습니다. 범죄의 중대성과 A의 정신질환이라는 참작 사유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했습니다. 법원은 미묘한 판결을 통해 A의 망상장애가 그의 행동에 미친 심각한 영향을 인정했습니다. 질병으로 인해 판단력이 흐려져 폭력적인 행동을 하게 됐다는 점을 인지했습니다. 그러나 A에게 어느 정도의 인식과 통제력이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여 심신미약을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법원의 판결은 정신질환의 복잡성과 범죄 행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사회적 이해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정신질환 관련 사건에서 책임과 연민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모든 증거와 주장을 신중히 검토한 끝에 내려진 최종 판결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법원은 A의 형량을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으로 감형했습니다. 1심 판결과는 다른 이 판결은 재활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마치 소원과 같은 영화가 떠오르는 가슴 아픈 사건이었습니다. 4. 함께하는 여정, 연민과 지지에 대한 성찰. A와 그의 아버지의 사례는 정신질환이 우리 사회에 제기하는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정신질환을 겪는 개인과 가족들에게 더 많은 관심, 이해, 그리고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는 역경 속에서 연민과 용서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법원의 판결은 형사사법체계에서 정신건강의 역할을 인정하는 추세를 반영합니다. 처벌과 재활의 균형을 이루는 시스템, 개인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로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시스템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절망의 순간에서 치유의 길로 나아가는 A의 여정은 연민, 이해, 그리고 인간 경험의 복잡성을 인정하는 사법체계의 변화를 가져올 힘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 모두에게 괜찮아, 사랑이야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